아, 여러분 생일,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 인사 전하려고 전화 드렸, 아니, 라이브 방송 켰어요. 네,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프레임에 잘 다녀왔고요. 또 챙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라는 말씀, 네, 전해드리려고 잠깐 켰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네, 아니, 그, 아직 짐을 안 싸가지고 짐을 빨리 싸긴 해야 돼가지고 간단하게 빨리만 인사드리고, 네. 옷이요? 옷 왜요? 옷 그냥 주황색 옷인데. 네. 감사 인사를 전하려고 잠깐 켰습니다. 네. 음, 이제 대만에서 공연이 이틀 남았는데요. 사실 이제 아, 요즘 너무 저녁에 자가지고 너무 저녁에 자서 오늘 밤을 샜어요. 패턴을 맞추려고. 그래서 이번 주에 있는 대만 공연 새콤달콤 울트라 키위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멤버들 다 같이 열심히 노력해서 편곡했으니까 알아주시길 바라고. 그냥 키위 맛 아니에요. 울트라 키위. 저 신맛 좋아해요. 저는, 저는 레몬도 그냥 먹을 수 있어요. 하여튼 예, 오늘 오래 키는 게 아니고 그냥 감사하다고, 감사하다고 전화, 전하려고. 맛있는데요? 근데 뭐 그렇게 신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아, 사진 보여드릴까요? 실물로? 아, 저는 이건, 이건 오늘 좀 처음 찍어봤어요. 이거, 이 위에, 위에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오늘 처음 찍어봤어요. 그리고 이것도. 아니, 갔더니, 이거, 이거 갔더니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저거. 저렇게 돼 있는 거를. 그래서 아저씨임에도 불구하고 찍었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챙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하, 별거, 별거 아닌 사람이지만 제, 저는 네, 제가 뭐라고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여튼 저는 밤을 샜기 때문에 오늘 아마도, 아마도 일찍 잘 것 같아서 시간 맞춰서 라이브 방송 못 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요즘은 인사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전 이만 짐 싸고 이제 자야 돼요. 네. 그래서 여러분도 잘 지내고 있고, 그 대만에 못 오시는 분들은 크리스마스 때 꼭 보기로 하고 크리스마스 때 잘 이렇게 지내보아요. 재밌게 잘 해볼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짧지만 하여튼 끕니다. 안녕.